예원이가 그려준 그림이에요. 예원이처럼 제니를 그려주면 여기에 일주일 동안 이렇게 있을 거랍니다. 카카오톡으로 그림을 그려서 보내주세요.
오늘 뭐하고 놀 건데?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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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친구들 안녕, 제니예요. 오늘 제니가 가지고 온 장난감은 어, 슬라임 미스테리 팩이에요. 여기 안에 제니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슬라임 안에 캐릭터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 가위도 보이죠? 제니와 함께 여기 안에는 어떤 슬라임과 장난감이 들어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슬라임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럼 지금 바로 출발해 볼게요. 다 같이 출발! Go go go! 제니가 종류를 많이 하려고 했는데요. 세 가지밖에 없더라고요. 아무튼 보라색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짜란! 여기 보니까 여기 안에 이런 그 팔찌나 목걸이 할 수 있는 주얼리 미스테리 팩이 들어있는 것 같고요. 일단 가위가 들어있어가지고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좀 궁금한데 슬라임인 것 같은데 아닌가? 여기 안에 들어있던 보라색 풍선! 오! 여기 보니까 뭐가 주얼리 같은 게 있어요. 어, 슬라임 같은데요, 친구들? 이렇게 만져보니까 슬라임 같은데요. 이거를 가위로 싹둑싹둑 잘라주라고 하는데요. 제니가 한번 잘라볼까요? 아, 이런 거 제니 정말 싫어해요. 가위 잘라볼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 잘리는데? 오! 오! 안 잘리는데? 오! 오! 여기 안에 슬라임이 맞았어요. 반짝이 슬라임이 추루추루 들어있었는데요. 자, 여기 안에 들어있던 슬라임이에요. 슬라임 안에 차차차차 찾아보니까 우와! 주얼리가 들어있었고요. 이 슬라임은 손에 엄청나게 묻어요. 진짜 이렇게 묻는 슬라임 처음 봤어요. 미국 슬라임 손에 잘 안 묻거든요. 근데 장난 아니게 묻어요. 어떡하죠? 큰일 났는데요? 이건 슬라임이 아닌가? 슬라임 맞는데? 슬라임인데요. 손에 너무 많이 묻어서 오, 만지기 너무 싫어요. 이게 끈적끈적. 유나가 <laughs> 밖에서 울어가지고 손 씻고 오는 유나가 밖에서 울어가지고 아무튼 여기 안에 들어있던 액세서리는요. 어머, 슬라임이 또 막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거 뭘 만들라는 거야? 팔찌 만들라고 들어있는 것 같은데요. 안에 슬라임이 또 섞여 있어가지고 이거 아니잖아. 이거 다 씻어야 돼요. 아무튼 여기 안에 이런 보석이랑 이런 게 들어있었어요. 자, 제니가 이거를 한번 열었잖아요. 이제 어떤 건지 알았으니까 별로 기대 안 하고 열을게요. <laughs> 그러면 우리 두 번째, 두 번째 슬라임도 한번 열어볼까요? 마찬가지로 핑크색 가위가 하나 들어있었고요. 이번에는 핑크색 풍선이 들어있었어요. 이것도 후? 후?
후! 가위로 한번 잘라볼까요? 하나, 둘, 셋! 후! 우와! 어? 이번에는 다른 슬라임인데요? 아, 이게 슬라임이 종류가 다 틀린가 봐요, 친구들. 아까 전에는 투명한 반짝이 슬라임이었는데 이번에는 핫핑크의 슬라임이 나왔어요. 차라라랑. 어? 이거는 손에 조금 안 묻는 것 같은데 또 손에 엄청 묻는군요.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요. 여기에서도 발견된 주얼리통! 이거 제니가 봤을 때는요, 별로 쓸모가 없는 것 같아요. 자, 여기 안에도 이렇게 주얼리가 들어있죠? 제니가 이거 왜 하나씩 안 하는 줄 알아요? 다 씻어가지고 하나로 만들려고요. 자, 여기 안에는 이렇게 보석이 다섯 개가 들어있었어요. 줄이랑 말이죠. 그리고 핑크색 슬라임이 나왔어요. 자, 다음은 세 번째 초록색도 한번 열어볼까요? 자, 아까 전에는 투명한 슬라임 그리고 핑크색 슬라임이 나왔는데 이건 초록색일까요? 자, 이렇게 또 이렇게 갖고 놀다가 이렇게 또 갖고 놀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자, 잡고 하나, 둘, 셋, 가위로 싹둑, 가위로 싹둑. 오! 이번에는 초록색이 나왔어요. 오, 이거는 약간 어, 퍼티 같아요. 늘어나는 게 조금 틀려요. 아까 전에 그거랑. 늘어나는 거는 조금 이, 이거는 손에 잘 안 붙어요. 이거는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 이게 종류별로 그래가지고 조금 틀린 것 같아요. 아무튼 세 번째도 어김없이 캡슐이 나왔는데요. 자, 여기 안에도 이렇게 딱 열어보니까 진짜 별로 필요 없는 보석이 몇 개가 들어있죠? 다섯 개가 들어있네요. 그래도 세 번째에 나온 슬라임은 손에도 잘 안 묻고요. 늘어나는 것도 쭉쭉 좀 잘 늘어나서 이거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친구들, 이거 봐요. 이거 약간 슬라임이라기보단 퍼티인가? 손에 안 묻어서 너무 좋아요. 이거는 손에 안 묻는데 왜 쟤들은 묻을까요? 친구들은 마음에 드나요? 제니는 좀 실망했는데요. <laughs> 아무튼 이 보석들을 제니가 다 씻어왔어요. 그래서 팔찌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이것도 참 이런 거 좋아하는 친구들은 있겠죠? 자, 제니가 또 하나씩 끼워볼게요. 짜란! 어떤가요? 이거 제니가 다 이렇게 해가지고 만든 팔찌예요. 이렇게 넣으니까 음, 뭐 예쁘기는 한 것 같아요. 어때요? 예쁘죠? 예쁘죠? 아, 근데 이거를 가위를 잘라가지고 끈적끈적인 거를 서, 씻어가지고 다시 여기다가 끼우는데 끼우는데도 슬라임이 나오니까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어때요? 재밌게 봤나요? 오늘 제니와 함께 슬라임 미스테리 팩을 한번 열어봤는데 여기 안에서 이렇게 주얼리가 하나하나씩 모아서 만들 수 있는 장난감이 나왔는데요. 슬라임이 진짜 너무 끈적여가지고 진짜 아직도 손에 이렇게 묻었는데 아, 별로 마음에 드는 장난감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제니가 조만간 좀 마음에 드는 장난감이 나타났으면 좋겠어요. 친구들은 재밌게 봤나요? 다음 시간에도 제니가 재밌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올 테니까요. 우리 그때까지 엄마 말 잘 듣고 친구랑 싸우지 말고 편식하면 안 됩니다. 알았죠, 친구들? 제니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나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할게요, 친구들. 안녕! 안녕!